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의 이번 주 주가가 참 애매합니다. 사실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가야 될 자리에서 올라가야 될 자리거든요. 올라가야 될 자리인데 지금 세력들이 이렇다 할 개입을 안 하고 있어요. 오늘도 지금 거래량 이거 줄어드는 거 보세요. 거래량이 지금 늘어도 시원치 않을 만에 지금 이렇게 줄어들고 있어서 애매한데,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 이번 주 금요일까지 보고 결정하겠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다고 지금 이 자리가 팔고 나가야 될 그렇게 안 좋고 나쁜 자리는 또 아니에요. 그거 애매합니다. 애매합니다. 이게 뭐 안 좋다고 볼 수도 있고 아직 좋다고 볼 수 있는 여지도 두 개가 다 상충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다고 저희가 이거를 뭐 계속 볼 수는 없잖아요. 어쨌든 지금 저희가 뭐 수익은 보고 있다 하지만은 잠재적인, 왜냐면 지금 요런 타점 나오는 기업들은 에스피소프트가 아니어도 더 있습니다. 후보군으로 제가 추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거를 영원히 들고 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딱 이틀만 넣어보겠습니다. 딱 이거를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까지, 다음 주 화요일까지 딱 이 거래일만 더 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어쨌든 더 볼 여지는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가 팔아야 되는 자리는 또 아니에요. 왜? 세력이 안 팔았잖아요. 어쨌든 세력이 지금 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거를 팔아야 될 이유까지는 없단 말이에요. 다만 그건 있죠. 답답하다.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는 이런 기간적 리스크가 있으니까. 왜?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 이 차트가 영원히 횡보할 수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다음 주까지 못 가잖아요. 다음 주까지 못 가면 어차피 이거 무너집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느끼고 계실 거예요. 그런 사례 많이 보셨을 겁니다. 계속 그냥 하염없이 횡보만 하다 어느 순간 툭 떨어져. 네. 그게 세력들이 관리를 제대로 안 해서 그렇거든요. 지금 세력들이 개입을 많이 안 해요. 개입을 지금 적극적으로 안 해주기 때문에 어쨌든 세력이 애매하게 굴면은 저희도 애매하게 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은 전쟁터예요. 그때 그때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르고 상황이 바뀌면은 바뀐 대로 대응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결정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까지 딱 이 거래일만 더 보겠습니다. 요거 여러분 관점 확인해 주시고, 물론 여러분들이 뭐 꼭 제 말대로 따라야 될 의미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쨌든 에스피소프트 통해서 저희가 재미를 좀 봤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올라가면 얼마 간다고요? 사만 원 갈 수 있는 그런 두 배짜리 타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사월 달에 잡아놓고 지금 한 달 동안 보고 있었던 겁니다. 물론 저희, 저희 지금 팔아도 수익이긴 한데 중요한 거는 더 먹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틀 딱 이 거래에 더 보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다음 주 화요일 이 거래를 더 봤는데도 얘네들이 뭐 별다른 짓거리를 안 한다, 뭐 도중에 뭐 매도가 나오면 당연히 팔아야겠지만은 다음 주에도 이것들이 횡보를 한다 그러면은 팔고 다른 거를 사든지 하겠습니다. 뭐 에스피소프트가 아니어도 타점 나오는 종목들은 더 있습니다. 물론 에스피소프트 좋은 기업이긴 해요. 근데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여러분들 저희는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제가 뭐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주식 이론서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투자자가 되라고 하죠. 그죠?
이 종목과 기업과 사랑에 빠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종목과 기업의 사랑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에스피소프트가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하실 게 아니라면은 아닌 거는 아닌 겁니다. 네, 아닌 거는 아닌 거고, 이렇게 얘네들이 올려줄 생각이 없는 구간에서 저희가 계속 붙들고 있을 이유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 아니다 싶으면은 이거를 잠정적으로 보류를 하고 팔고 다른 타점 나오는, 요런 타점 나오는 거 다른 거 있어요. 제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 시노펙스는 뭐 이미 지나갔지만은 다른 것도 제가 보고 있는 후보들은 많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거를 잡아서 언제까지 에스피소프트 움직일 때까지, 에스피소프트 유의미한 타점, 유의미한 움직임이 보여줄 때까지, 그때까지만 해더라도 다른 걸로, 다른 걸로 재미 좀 보다가 오겠습니다. 어쨌든 일단은 뭐 그거는 뭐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렇다 할 상승이 안 나왔을 때 얘기고요. 일단 다음 주 화요일까지 딱 이 거래에 더 보겠다. 네, 요 관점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피소프트 지금의 주가는 지금 그러니까 누가 주도하고 있다? 세력들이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이게 올라가려면은요, 세력들이 받쳐줘야 돼요. 이거 바닥 누가 잡았습니까? 주가 박살나던 거 세력이 매집으로 붙잡아가지고 어디까지 이만 칠천육백 원까지 올려놓고 패대기 친 거잖아요. 세력이 잡으면 거기가 바닥이고 팔면 고점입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 어떻게 했습니까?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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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중 매집해가지고 지금 올려놓고 사월 말에 또 매집 한 번 더 들어왔죠. 그러니까 지금 매집으로 들어온 물량이 분명히 있어요. 들어온 발자국이 있는데 나간 발자국이 없습니다. 세력들이 다른 거는 다 속여도 지네들 들어가고 나간 발자국 요거 두 개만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지네들도 사야지 팔아야지 돈을 벌거든요. 이거는 얘네들도 못 속여요. 근데 어쨌든 지금 나간 발자국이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다시 폭등 시세가 나올 거는 맞습니다. 다만 그게 정확히 언젠지까지는 저도 확신이 없습니다. 왜? 그건 누구 마음입니까? 세력들 마음이에요. 그거는 말 그대로 세력들 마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늦어도 오월달 안에는 올라갈 거를 뭐 확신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아직 오월달까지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저희는요, 세력들이 지금 이렇게까지 느긋하게 굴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세력들이 확실하게 움직여 줄 때까지 다른 거 단타라도 하고 오는 게 낫습니다. 저희 돈 벌려고 투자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가장 확실한 방법을 선택해야죠. 가만히 있는 주식, 가만히 있는 게 확실시 된다면은 저희가 이거를 들고 있을 이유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딱 이틀만 더 보겠다. 이틀 동안에도 이게 결판이 안 난다. 그러면은 얘네 움직일 때까지 다른 거 하다 오겠습니다. 어쨌든 뭐 저는 그렇게 방침을 잡았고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 그래서 만약에 뭐 다음 주 화요일까지 뭐 결판이 안 난다 그러면 다른 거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뭐 이거 영원히 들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때 다, 다른 거 타점이라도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 뭐 또는 에스피소프트, 아니 나는 에스피소프트 계속 보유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그러면 제가 왜냐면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팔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 아직 안 팔았습니다. 들고 있고요. 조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쨌든 상황이 애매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plan B 출구 전략 이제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만약에 저의 기본적인 계획대로 간다면은 저희 어디서 팔아야 됩니까? 세력이 팔 때 같이 팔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다음 주에 제가 기대하던 대로 무사히 상승이 나와준다면은 저희 잠정적인 목표가 이번 오월달 안에 얼마 전고점 넘어가지고 사만 원까지 갈 건데, 목표가는 목표가일 뿐입니다. 세력이 팔 때 같이 팔아야 된다는 관점은 변한 게 없고요. 그러면 세력이 팔 때 요 타점, 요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매수 타점이든 매도 타점이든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문자 메시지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래일은 더 보겠다고. 아직 더 볼 여지 있습니다. 지금 팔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자, 그러면 얘기 나온 김에 이 세력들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하는지 요거 제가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세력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알아야지 지금 상황에 대해서 제가 왜 답답해하는지 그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세력들이 어떻게 매매하냐면요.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